자, 안녕하세요. 강문권 프로님. 오늘 저희 볼신대첩 시즌 투 첫 번째 프로님으로 초대되셨는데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간단한 자기소개하고 뭐 오늘 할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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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이십육 기 이제 올해 팀 브런스윅으로 활동하게 된 이십육 기 강문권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브런스윅컵 프로볼링 대회 개인 서바이벌 결승전 우승자 강문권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데뷔 첫 티비 파이널에 진출한 두 명의 선수가 결승전에서 맞붙게 됐고요. 그 가운데 <laughs> 예, 천구백구십삼 년생 올해 데뷔 삼 년 차의 강문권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아, <laughs> 아, 정말 축하합니다.
예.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하고 지금 뜨거운 포옹하고 있는데, 아, 정말 멋있는 경기를 했습니다.
아이고, 예. 강문권 선수 저희가 사 위 결정전부터 봤지만 시작은 위태위태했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끝끝내 이겨내고 굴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찾은 끝에 야, 우승의 영광까지 누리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정말.
새해 복 먼저 많이 받으시고요. 일단 이렇게 멀리서 저를 불러주셔서 이영호 프로님이 이제 이런 좋은 자리를 이제 매년 추 이렇게 만드시고 자리를 해주시는데 이제 이렇게 정말 멋진 자리에 정말 저를 초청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시간 내서 이제 만들어 내주신 이제 모든 볼러분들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좋은 시간 만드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승도 하셨고 결혼도 하셨고 정말 너무 많은 좋은 일들이 있었는데 올해 한번 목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일단 올해 목표는 일단 작년에 성적이 너무 생각지도 못하게 좋았어가지고 어, 작년만큼은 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작년 기운을 그대로 이어받아가지고 올해는 그래도 이 승 삼 승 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여기 와주셔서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어, 저도 이제 위에서 레슨만 일 대일 레슨 위주로만 진행을 하는 에, 사람이라 저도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혼자 서 있는 건 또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긴장도 되고, 예, 재미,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오늘 한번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목차는 일단 다음과 같고요. 일단 제 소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모르신 분도 있을 테지만 일단 저는 이십육 기 이제 팀 브런스윅 강문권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 이제 two hand 볼링에 대해서 two hand 볼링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 이제 two hand 볼링이 일단 대부분 뭔지는 아시잖아요. 알고, 알고 계시니까 하시는 거고, 어, 일단 two hand는 이제 예전에는 two hand 볼링이라는 게 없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오스쿠 선수나 벨모 선수가 이제 시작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되게 핫하고 요새 최근 들어 유명한 이제 스타일인데, 어 이제 기존에 엄지를 놓고 한 손으로 치던 스타일이 아닌 이제 엄지를 빼고 이제 cupping을 좀 더 만들고 가져가서 이제 투구하는 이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투구 스타일이죠. 이제 그 다음 넘어갈게요. 네, two hand 볼링의 장점이 뭐예요? 그 장점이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two hand를 하시겠죠. Two hand 장점이 이제 엄지가, 엄지를 안 쓰니까 이제 엄지 타이밍을 일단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그리고 이제 one hand에 비해서 훨씬 편하고 이제 빠른 시간, 단시간 내에 two hand, 이렇게 two hand가 회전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시간적인 부분에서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 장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아무 볼이나 쓸 수 있죠. <laughs> 내가 이 볼 사고 싶은데 일단 어, 저 사람이 샀다. 그러면은 일단 칠 수, 일단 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중약지만 <laughs> 들어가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하우스 볼로 술값 내기 할 때 제일 좋죠. 무거운 파운드로 굴려버리면 되죠. 네. 돈을 벌 수가 있죠. 그리고 지공비가 싸죠, 일단. 네. 그리고 당근으로 뭐 인터넷으로 중고로 샀다. 그러면 중가, 중약지만 바꾸면 돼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단점은 대신 이제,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이 있으면 좋지만 피지컬이 좀 왜소하신 분들이나 여성분들은 스피드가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다 동의하실 거예요. 물론 빠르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그래서 스피드를 내기가 어려워서 대신 뭘로 써야 돼요? 상체를 써야 돼요. 상체 움직임을 좀 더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제 허리 부상이 있어요. 저도 이제 허리가 안 좋아요. 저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게 비대칭으로 계속 이렇게 치다 보니까 허리가 되게 이제 제가 척추 분리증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으니까 이게 또 선천적으로 이게 그게 있대요. 뭐 오 번, 육 번 뭐가 안 좋다 해가지고. 근데 이제 <laughs> 뭐 그걸 신경 쓰기 위해서 선수인데 그냥 하는 거죠. 그래서 허리 관리를 많이 잘 해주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two hand 스텝 은 어떤 스텝이라고 생각하세요? 아시는 분 계신가요? 네. 보통 뭐 드리프트 스텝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걸 몰랐어요. <laughs> 드리프트 스텝이 뭔지 몰랐는데 우연히 뭐 인스타 보다가 뭐 드리프트 스텝이 있다고 하는 걸 보고 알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볼링 예, 시작하고 two hand를 스무 살 때 쳤거든요. 원래 one hand로 치다가 two hand로 바꿨는데 그때는 진짜 two hand가 진짜 없었어요. 저도 그때 뭘 보고 바꾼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 선수만, 벨모라는 선수가 너무 멋있고 섹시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좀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른 방향으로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바꾼 게 지금까지 잘 이어서 잘 되고 있어서 저도 이제 혼자 연구를 많이 했어요. 공부도 많이 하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two hand는 스텝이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자기 스타일이에요. 내 신체 조건이나 나한테 맞게 그냥 내가 그냥 걸어가면서 가도 two hand고 점프하면서 가도 two hand예요. 네. 뭐 뒤로 쳐도 two hand예요. 두 손으로만 치면 two hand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이 <clears throat> 뭐 이 선수가 뭐 신진원 선수가 강문건 프로가 뭐 벨모가 뭐 누가 세 번째가 내려가네, 뭐 세 번째 네 번째 점프를 하네, 높게 하네, 낮게 하네, 뭐 카일 트롤처럼 걸어가네, 너무 그거에 너무 연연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two hand 스텝이라는 거는 없다고 일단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너무 갇혀가지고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내가 맞는 스텝에다가 거기서 내가 스피드를 좀 더 내고 싶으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세 번째, 네 번째를 빠르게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빠르게 가져가서 점프 스텝을 하는 거죠. 우리가 야구 공을 던질 거예요. 야구 공을 멀리 던질 거예요. 우리가 그냥 걸어가면서 던지는 힘이랑 멀리 던질 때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던지잖아요. 어느 게 더 멀리 나가겠어요? 당연히 점프하면서 뛰는 게 더 많이 나, 멀리 나가겠죠? 그 힘이랑 비슷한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반대로 적용시키면 이제 좀 더 볼링의 two hand에 좀 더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나와 있는 발 모양은 일단 제가 생각하는 그냥 기본적인 스텝으로 한 거고요. 여기서 내가 좀 더 상체를, 상체를 좀 더 쓰면은 좀 더 숙여지게 되겠죠. 우리가 볼링을 칠 때 정면을 보고 이렇게 숙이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 어깨가 열려 있죠. 열려 있으면 자연스럽게 한시 방향을 바라보고 숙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기울일 만큼 세 번째 스텝을 좀 더 내려가서 안정감을 잡아주면 돼요. 내가 예를 들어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가 여기 있어요. 근데 내 상체만 여기로 기울어요. 그럼 어디로 쏠려요? 기울어지죠. 이거를 내가 좀 더 세 번째 스텝을 좀 더 빼서 균형을 좀 더 잡아주는 쪽으로 하시면 좀 더 밸런스 잡는 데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아까 스텝과 마찬가지로 그립에는 진짜 정답이 없어요. 저도 그렇고 진원이도 그렇고 다르게 잡거든요. 근데 각자 그게 편해요. 저도 진원이 거를 해보면 되게 불편해요. 빠질 때도 이상하고. 근데 진원이도 제 거라면은 흐른대요. 어색하고. 그러니까 각자 자기한테 맞는 파지법이 있어요. 내가 뭐 손이 크건 작건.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사진 보시면 세 가지가 나와 있죠. 이제 제가 평상시에 잡는 게 왼쪽이에요. 제일 왼쪽. 네. 이게 제일 제가 가장 선호하는 그립이고, 이제 두 번째 사진은 그 제 그립에서 좀 더 이제 교차되죠. 좀 더 안으로 들어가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회전을 좀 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신 그리고 제일 오른쪽 보시면 좀 풀려 있죠. 좀 더 손가락끼리 멀어져 있죠. 그러면은 회전이 좀 더 줄어들어요. 가운데처럼 회전을 좀 더 만들려고 껴안아요. 그러면은 cupping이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치실 때. 대신 그러면은 회전을 많아지는 대신 단점이 좀 더 스윙이 좀 더 잘려가지고 좀 더 짧게 스윙이 되면서 스피드를 내기가 좀 더 힘들고, 이제 제일 오른쪽 거, 오른쪽 거는 두 번째보다는 좀 더 손이 불안해요. 불안한데 저는 이저, 이러, 이거는, 이 그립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하면 공이 좀 더 흘러버리더라고요. 타이밍도 놓치고. 그래서 저는 제일 왼쪽 그립으로 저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틸트 방향이, 틸트 방향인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잡아요. 가운데 사진처럼 그냥 딱 정중앙에 놓고 이 브릿지 부분이 내 중약지 사이와 일자로 일치하게 그렇게 잡고, 그걸 기준으로 왼쪽, 왼쪽 손 모양처럼 되면은 공이 좀 더 전진으로 가요. 네, 좀 더 서서 가죠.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좀 더 틸트, 좀 더 누워서 가죠. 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볼링공을 잡고 이 사진처럼 따라해 보시면 알겠지만 약지 쪽으로 그립이 좀 더 쏠릴수록 이제 내리면, 내리면 이렇게 잡혀요. 그리고 반대로 중지 쪽으로 갈수록 공이 좀 더 세워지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그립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이렇게 잡으면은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가운데 손 모양을 많이 선호하는데 평상시에 이렇게 치다가 어, 내가 좀 더 라인을 좀 더 올려서 좀 치고 싶다 그러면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왼쪽처럼 잡아야 돼요. 좀 더 세워서. 네. 그리고 반대로 어, 오히려 좀 더 가운데가 말랐어요. 말라가지고 그 벽을 가, 가운데 경계를 두고 내가 라인을 좀 내려와서 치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뒤에서 모션을 만들어야 되니까 오른쪽 사진처럼 좀 더 사이드 롤을 만들어서 치는 스타일입니다. 네. 이 부분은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좀 더 신경 써가지고 왜 하는지 알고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피피티는 여기까지고요. 네.
질문 좀 받으시죠.
네, 그래서 궁금하신 거 한번 물어봐, 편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하신 분 계신가요? 제가 빠르게 지나가서 질문하실 게 많을 것 같은데. 네네네. 마이크 좀 드릴까요? 제가 이건 잘해요.
<laughs> 어차피 피피피티로 설명한 것보다 직접 치시면서 제가 봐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프로님,
네.
프로님 손에 땀이, 땀이 많은 편이신가요?
저는 어, 원래는 처음 시작할 때 좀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엄청 많은 편은 아니에요. 진원이 같은 경우는 땀이 너무 많아서 주사도 맞아요. 그 정도예요, 걔는. 그래서 계속 물수건으로 닦고 그러거든요. 땀이 많으세요? 아, 저는 땀이 없, 적당한 것 같아요. <laughs> 많은 편은 아닌 것 같고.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게 스윙을 하는 법이 있고 굽혀서 이렇게 펴는 방법이 있잖아요.
네.
어떤 게 더 괜찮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진짜 엄청 구부려서 쳤어요. 구부려서 치면 이제 푸시를 하고 백스윙까지 갈 때 이게 많이 굽혀지잖아요. 그러면 이 진자가 어때요? 짧아지죠. 솔직히 이 굽혀지든 펴지든 상관은 없어요. 대신 내려올 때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백스윙에서 이제 릴리즈까지 가는 과정에서 내 팔이 지면이랑 수직이 됐을 때 여기서 펴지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서 굽혀지거나 정점에서 굽혀지거나 펴지는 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대신 굽혀지면 좀 더 공에 텐션을 주기가 쉽죠. 네.
베몬트 선수를 보면 네. 그 스텝을 밟을 때 삼, 사, 오 갈 때 살짝 골반을 틀면서 풀자까지는 아니어도 뛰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가볍게 뛰죠. 네.
근데 강프로님은 보면 어, 살포시 걸어가면서 이제 상체 힘으로 쫙 뿌려주시는 느낌이 있어서 저희 같은 초보들이 좀 배워 나갈 때 어떻게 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한지 궁금합니다.
네네네. 네. 어, 저 제가 레슨할 때도 말씀드리는 게, 처음 이렇게 배우러 오시면 초보자분이신데 점프를 막 하고 계세요. 네, 개구리처럼. <laughs> 그래서 어, 왜 하고 계세요? 물어보면 몰라요. 왜 하는지 몰라요. 그냥 유튜브 보고 그 선수들이 점프하길래 한다. 근데 그건 진짜 잘못된 거죠. 그래서 처음 배울 때는 그냥 차라리 카일 트룹처럼 걸어가기 나아요. 그냥 걸어가면서 일단은 리듬을 익히는 게 좋고, 점프는 진짜 마지막이에요. 네. 저도 처음 할 때는 아, 막 스피드를 내려고 별 쇼를 다 해봤거든요. 그 제가 처음 쳤을 때는 진짜 스피드가 안 나와서 진짜 십 번을 못 잡을 정도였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처음에 칠 때는 처-, 점프를 엄청 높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높이를 하면 단점이 뭐예요? 상체가 많이 흔들리죠. 그래서 상체가 많이 흔들리니까 당연히 타이밍도 일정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아, 이 스피드 문제가 아니라 일단 타이밍을 먼저 잡는 연습을 해야겠다 해서 조금 조금씩 그냥 걸어간다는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점프를 하는 이유가 스피드를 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굳이 스피드가 나오면 점프를 할 이유가 없죠.
예. 차라리 그냥 걸어가면서 타이밍을 잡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
감사합니다.
네.
해가지고 insert 크기를 여러 번 바꿨어요. 저한테 맞는 크기를 잘 몰라가지고 지금은 처음엔 한 마디를 넣었었는데 지금은 한 마디 반 정도 넣고 좀 잘 빠지는 정도로 하고 있어요.
아, 네. 음. 네. 네네네.
혹시 초보자한테 추천할 만한 그런 이제 끼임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제 몇 마디 넣는 게 좋고.
음. 어, 저는 이제 강습생, 아, 계속 강습생분들 말씀드리는데, 어, 대부분 한 마디 반, 두 마디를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예, 진짜 보통 한 마디 반 많이 넣고, 그 다음 거의 두 마디? 근데 또 똑같이 물어보면은 선수들이 그렇게 많이 한대요. 예, 한 마디, 한, 한 마디 반, 두 마디를 많이 넣는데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한 마디 반을 넣고요. 근데, 어, 내가 미는 힘이 부족하다. 미는 힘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한 마디를 넣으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대신 내가 밀어, 내가 밀어낼 줄 안다. 이제 회전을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중약지를 한 마디 반 정도 넣는 게 좋죠. 두 마디는 저는 해봤는데 너무 스윙이 너무 짧게 들어가서 한 마디 반을 오히려.
스페어를 이제 잡을 때 칠 번이나 이제 십 번, 오른손잡이는 십 번 기준으로 좀 더 잘 잡을 수 있는 뭐 팁이나 그 본인의 좀 예, 예.
십 번, 십 번이요? 십 번 잘 잡을 수 있는 팁?
네.
일단 스피드가 빠르세요? 느리세요? <laughs> 이십사? 아, 그러면은 빠르신 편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십 번이 스피드가 빠르면 정말 좋겠죠. 근데 대부분이 그러지가 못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시합 때도, 어, 초구랑 똑같이 쳐요. 스페어도, 십 번도. 근데 레인이 조금 돈다, 아니면 안쪽이 조금 돈다 그러면은 중약지를 전 좀 빼요. 중약지를 한 마디 반에서 이제 좀 더 빼가지고 이제 회전을 좀 풀어치는다고 하죠. 아까 제가 그립 설명드렸잖아요. 그 제일 오른쪽 사진처럼 잡아요. 그렇게 잡거나 아니면은 중약지를 빼거나. 근데 그래도 돈다 그러면 차라리 백업이 훨씬 낫죠. 예. 그래서 저도 스페어가 고민이 많았어도 뭐 one hand로, 제가 원래 one hand 했었으니까 하드볼만 one hand 볼을 뚫은 적도 있어요, 선수 때. 그렇게 쳤다가 백업 했다가 결국 이렇게 돌아온 거죠.
볼링 칠 때 어드레스부터 스윙까지 할 때 이제 볼링공의 무게를 양손으로 느껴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비율을 왼손 오른쪽 오른손 몇 대 몇으로 네, 해야 되고 그런 그, 그런 게 궁금합니다.
아, 몇 대 몇으로? 일단 저는, 어, 비율로 따지면, 음, 어드레스 할 때는 오른손 칠, 왼손 삼. 네. 근데 백스윙 올릴 때는 이제 칠 대 삼에서 왼손이 조금 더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메인 손은 이 손이잖아요. 어차피 이 손이 비중이 많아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칠 대 삼 준비를 했다가 백스윙 올릴 때 올리는 과정에서 육 대 사 이런 느낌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네.
어쨌든 왼손의 무게가 좀 더 받쳐줘야 릴리즈 할 때 딱 잡힌 상태로 좀 더 좋은 타이밍을 만들 수 있죠.
네. 허리 아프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도 이제 치다 보니까 이제 허리가 많이 아플 때가 있는데 혹시 좀 허리가 좀 덜 아프게 연습하거나 아니면 생각하시는 방법이 있으신지?
아, 허리를 안 아프게 하려면 일단은 운동하세요. <laughs> 일단은 허리 운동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어, 어, 상체를 제가 치는 투구를 제가 아직 안 봤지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보통 상체를 너무 많이 숙이시는 분들도 많아요. 릴리즈 할 때랑 끝났을 때까지 중심이 너무 앞에 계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일단 제가 일단 이따 보고 일단 허리가 어, 어떻게 왜 아픈 건지 일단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상체 무게 중심 이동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체 무게 중심 이동.
네, 이제 상, 이 상체가 굽혀지는 이게 이 타이밍 같은 거 때문에.
아, 네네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어, 원투까지는 좀 그대로 가요. 원투까지는 그대로 가고 이제 세 번째 때 공이 떨어지잖아요. 둘에서 떨어지잖아요. 떨어질 때 이 공은 어디로 가요? 뒤로 가죠. 네. 그럼 상체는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원투는 그대로 가고 세 번째 때부터 중심이 앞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네 번째 때 중심을 앞으로 더 줘서 딱 정점 잡아놓고 그 다음 스윙. 세 번째 때부터 서서히 숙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팁이랑 그 세미랑 오발 중에 추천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 네네네네. 음, 저는 오발을 선호해요. 저는. 만약에 한 마디 넣으실 거면은 이제 방지턱. 네.
저도 질문 있습니다. 네.
네, 네, 물어보십시오.
네. 아까 그립만 얘기하셨는데 혹시 피팅에 대한 게 좀 있을까요?
피팅이요?
네, 피팅. 뭐 리버스나 포워드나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어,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아까 그립에 대한 어떤 깊이만 얘기했는데 그 깊이보다는 어떤 피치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아, 피치로요? 어, 일단은 어차피 two-hand는 엄지를 사용을 안 해서 cupping을 내가 좀 더 최대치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럼 안으로 좀 더 말려 있다는 느낌이 강하죠, one hand보단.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포워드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더 이제 리버스로 가는 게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 뭐 리버스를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맨 처음에 프로 일 년차 때는 일 인치 들어갔었어요. 리버스가. 막 엄청 많이 들어간 거잖아요. 일 인치 넣었다가 이분의 일 했다가 이분의 일로 바꾸고 이제 조금 성적이 나기 시작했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사분의 일까지 줄였거든요. 제가 뭐 중약지 힘이 약해지고 <laughs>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포워드보다는 좀 더 리버스가 저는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신 우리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좀 한.
양심껏 해주세요.
자, 요 유니폼을 갖고 싶은 분들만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제가 가위바위보 외쳐드릴게요. 자, 가위바위보! 이러면 주먹하고 보자기, 주먹하고 보자기만 들고 계세요. 주먹하고 보자기. 자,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자, 주먹하고 보자기입니다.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자, 이제 몇 분 없으시니까 이긴 분만 하겠습니다. 이긴 분만. 자, 가위바위보! 주먹만, 주먹만. 주먹 아무도 없어요? 한 분 있어요.
오, 한 분, 오. <laughs> 이겼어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 뭐 증정해주시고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laughs>